예, 이제 오월부터 저희 창세기 큐티를 시작을 했습니다. 어, 오십 장이나 되는 긴 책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시월까지 예, 오 개월 동안 <laughs> 저희가 살펴볼 예정입니다. 이 긴 창세기를 우리가 딱 한 단어로 요약을 한다면 복이라는 단어로 요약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복. 창세기를 크게 네 파트로 보통 신학자들이 나누는데요. 첫 파트는 지금 저희가 큐티하고 있는 일에서 십일 장. 이것을 복의 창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복의 창조. 그 다음에 나오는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복으로 나아가는 믿음, 믿음에 대한 이야기고, 그 다음 야곱의 이야기는 자신의 힘으로 복을 쫓으려는 어떤 사람의 이야기를 나타내고요. 마지막 요셉의 이야기는 복의 통로로 사용받는 이야기입니다. 다 하나같이 복이라는 주제로 흘러갑니다. 앞으로 오 개월 동안 이 창세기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 성도님들이 진정한 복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 복을 진정 누릴 수 있는가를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 창세기의 큰 주제인 복과 관련해서 하나님의 복을 가로막는 완고함에 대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가로막는 완고함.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 어떠한 완고함이 하나님의 복을 가로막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 하나님의 복을, 가로막혔던 복을 다시 받을 수 있는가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로 시작을 합니다. 아벨은 양을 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를 하는 자였죠. 하는 일은 달랐지만 두 형제 다 하나님께 제물을 바치는, 제물을 드리는 예배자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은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의 제물만 받습니다. 사반 하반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하나님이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시자 가인은 분에 찹니다. 그러한 가인에게 찾아가셔서 하나님은 육 절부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뇨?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화로 가득한 가인에게 찾아가셔서 하나님은 질문을 던집니다. 육 절을 다시 보시면 네가 분하냐? 어찌 분하냐? 어찌 안색이 변했냐? 질문하면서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느니라. 그건 어떤 뜻인가? 죄가 문 앞에 웅크리고 있다. 사냥감을 잡기 직전에 그 자세를 취하고 있으니 죄가 너를 원하나, 좀 풀이해서 해석을 하자면 죄가 너를 다스리려고 하나, 지배하려고 하나 너는 그 죄를 다스려라. 분노에 가득했던 가인에게 하나님은 가인이 어떤 행동을 취하기 전에 경고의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인은 어떻게 반응하는가? 팔 절에 보시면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경고해 주셨는데 그 말씀에 대답도 하지 않은 채 가인은 그의 아벨을 들에 데려가서, 우발적인 것이 아닌 계획적으로 들에 데려가서 자기 아우를 죽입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은 살인자 가인에게 또 한 번 찾아가 돌이킬 기회를 주십니다. 구 절 말씀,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몰라 물어보셨을까요? 지금 가인에게 자신의 죄를 자백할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러나 가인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가인은 거짓말을 합니다. 하나님, 저는 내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 그는 뻔뻔하게 이렇게 또 이야기합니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어떤 뜻인가? 내가 내 아우를 책임지는 자입니까? 왜 나에게 물어보십니까? 오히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돌이킬 기회가 주어졌음에도 전혀 돌이키지 않는 이 가인. 하나님은 십 절, 십이 절을 보면 그를 향해 심판을 내립니다. 저주를 내립니다. 그의 죄가 얼마나 중한가를 알려주십니다.
그런데 그러할 때에도 가인은 십삼 절에 보면 또 이렇게 반응합니다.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이 반복이 보이시나요? 자기 아우를 죽인 자, 죄를 자백할 기회를 주어졌음에도 돌이키지 않는 이 가인은 저주의 말씀, 심판을 듣고도 자신밖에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내 죄벌이 무겁고 하나님이 나를 쫓아냈으니 내가 당할 화가 너무나 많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대답 속에서는 그 어떠한 후회나 뉘우침이나 돌이킴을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또 한 번 가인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십오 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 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은혜를 또 베푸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입장에서 이 말씀들을 쭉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죄를 짓기도 전에 이미 경고를 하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인을 저질렀고 그런 그에게 또 찾아가 돌이킬 기회를 주어졌지만, 주어졌지만 전혀 돌이키지 않는 그 가인에게 하나님은 또 한 번 베푸십니다. 그런데 가인은 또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우리 십육, 십칠 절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하나님은 분명 가인에게 지켜주실 거라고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표를 주시며. 그런데 가인은 어떻게 반응했는가? 십육 절 보시면 여호와 앞을 어떻게 해서? 예, 떠나서, 자신을 지켜주시고자 하는 그 여호와를 떠나서 십칠 절에 보면 가인의 성을 쌓고 자신의 성을 쌓아갑니다. 하나님은 가인을 지켜주시며 그가 돌아오기를 기다리시지만 가인은 끝까지 돌이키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갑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 십팔 절부터는 가인의 족보가 등장하는데요. 그 중에 한 인물이 유독 눈에 띕니다. 한 사람이. 이십삼 절입니다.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이리로다 하였더라. 제가 시간상 이십, 어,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을 쭉 다 읽진 않았지만 그 사이를 읽어보시면 가인의 족보가 쭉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 끝에 이 라멕이라는 인물이 유일하게 어떤 이야기를 말을 합니다. 어떤 말을 하는가 다시 한번 보시면 사람을 죽였다고, 소년을 죽였다고 지금 라멕은 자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소년이 나를 상하게 했는데, 상처를 주었는데 나는 그를 마땅히 죽였다. 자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가인에게 약속하셨던 그 은혜, 그 지켜주실 거라는 그 표를 스스로 지금 언급을 하는 겁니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데, 가인을 다치게 하는 자는, 죽이는 자는 벌이 칠 배일진데 나를 죽이는 자는 벌이 칠십칠 배일 것이다. 그는 지금 당당하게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가인의 족보에는 또 하나의 살인자가 등장하는데 그는 가인보다도 훨씬 더 악랄한 살인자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창세기는 왜 가인의 그 수많은 후손 중에 이 라멕의 고백을 기록하고 있을까요? 아니, 왜 가인의 그 돌이키지 않는 모습들을 반복적으로 기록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돌이키지 않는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는가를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도록 부름받은 이 가정, 이 가정이 어느새 살인을 자랑하는 가문으로 바뀌어버린 겁니다. 돌이키지 않는 죄는 그냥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점점 악화되고 결국에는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복을 가로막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가로막는 완고함은 무엇인가? 일 번 대지를 보시면 바로 죄에서 돌이킬 기회를 저버리는 완고함이 하나님의 복을 가로막습니다. 죄에서 돌이킬 기회를 저버리는 완고함.
제가 고등학교 때 미국에서 살던 지역이 겨울에 눈이 이렇게 종종 왔습니다. 정말 많이 오면 집 앞에 있는 승용차가 거의 다 덮일 만큼 많이 올 때도 있었는데, 부산에 살다가 그곳에 가니 첫 겨울을 맞으면서 그 눈을 보며 그 하얀 세상이 그렇게 이쁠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나 예뻤어요. 그런데 그 겨울이 지나가고 다음 겨울이 찾아오고 또 다음 겨울이 찾아오고 어떻게 됐을까요? 예, 군인들이 보통 그렇게 표현하는데, 예, 하늘에서 내려오는 쓰레기다. <laughs> 왜 그렇게 표현하는가? 너무나도 예쁘지만 사실 눈을 치우는 일이 그렇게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도로는 제설차가 와서 다 길을 닦아주지만 집 앞에 있는 인도, 문 앞에 그리고 데크 그곳을 다 이제 사는 사람이 치워야 되는 거예요. 근데 문, 눈이 그만큼 쌓이면 사실 생각보다 눈이 매우 무겁습니다. 치우기가 너무나도 힘들어요. 근데 어쨌든 그렇게 치우고 나면 뿌듯합니다. 다 길이 놓아져 있고 그 깨끗한 데크를 보면 너무나도 뿌듯하죠. 근데 문제는 무엇인가? 눈이 또 온다는 거예요. <laughs> 오면은 금방 쌓이고 치우고 또 오고 그러면 또 치워야 되고, 이것이 반복돼야 됩니다. 그냥 놔두면 사실 그 눈이 감당이 되지 않습니다. 죄도 그러합니다. 하나님은 가인에게만 찾아가셔서 죄가 문 앞에 엎드려져 있다 경고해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찾아오셔서 경고해 주십니다. 너의 그 문 앞에 죄가 엎드려 있다. 그렇게 경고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역시 그 죄 앞에 또 무너졌을 때 하나님은 또 한 번 찾아와 돌이킬 기회를 주십니다. 매일 묵상하는 그 큐티 말씀을 통해서, 매주 듣는 설교 말씀을 통해서, 나와 함께 신앙생활하는 그 동역자를 통해서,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경고해 주시고 돌이킬 기회를 주십니다. 때로는 부드럽게, 때로는 강하게 하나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찾아와 얘야, 눈을 치울 때가 됐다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말씀 앞에 어떻게 반응하느냐. 가인 내리는 눈을 그냥 둔다면, 돌이킬 기회를 우리가 저버린다면 아무리 작은 죄라도 점점 쌓이게 되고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복을 결국 가로막습니다.
오늘 본문은 단순히 살인이 얼마나 큰 죄인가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돌이키지 않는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죄에 대한 이 완고함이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복을 가로막는 것입니다. 이러한 완고함이 하나님의 복을 가로막는다면, 자, 반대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주시려는 복을 누릴 수 있을까요? 이번 대지 우리 먼저 좀 볼 텐데요. 우리가 죄에서 돌이킬 때, 죄에서 돌이킬 때 하나님은 복을 다시 부어 주십니다. 오늘 이 창세기 사 장에서 가장 잘 알려진 이야기는 방금 우리가 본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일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이 이야기보다 더 중요한 이야기는 오늘 본문 첫 구절과 아까 우리가 읽었던 마지막 두 구절에서 등장합니다. 사 장 일 절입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인류 최초의 살인 전에 인류 최초의 출산이 먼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하와의 고백이에요. 가인을 낳은 후 그녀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어떻게 하였다? 예, 득남하였다. 그런데 이 표현을, 이 고백을 우리가 자세히 볼 필요가 있어요. 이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 득남하였다를 직역하면요, 그냥 아이를 낳았다가 아니라 남자를 창조했다라는 표현입니다. 내가 남자를 창조했다. 물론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이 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을 때 창조했다라는 그 단어는 아니지만 창조라는 뜻을 가리키는 또 다른 단어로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남자를 창조했다. 그리고 그 앞에 있던 표현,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이것도 직역하면 이런 뜻이에요. 여호와와 함께, 여호와와 함께. 대부분의 성경은, 번역본들은 이것을, 이 함께라는 전치사를 도움으로라는 뜻으로 해석해서 번역을 합니다. 여호와의 도움으로. 그래서 여기 개역개정도 여호와로 말미암아 이렇게 표현했죠. 그런데 이 표현은 사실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어요. 누구누구의 도움으로, 아니면 누구누구처럼, 누구누구와 같이. 저는 맥락상 이 후자가 더 적절한 해석이라고 봅니다. 풀이하자면 지금 하와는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내가 여호와처럼, 여호와와 같이 남자를 창조했다.
창세기 삼 장에서 하와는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첫 구절을 보니 하와는 여전히 그 죄 가운데 살아가는 거예요. 여전히 하나님처럼 되려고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내가 여호와처럼 남자를 창조했다. 이랬던 하와가 오늘 본문 말미에 전혀 다른 사람으로 바뀝니다. 이 가인과 라멕의 이야기 후 하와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이십오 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일 절에서는 내가 여호와처럼 남자를 창조했다 이렇게 고백했던 하와가 이십오 절에 또 한 아들을 낳은 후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주어가 바뀌었어요, 여러분. 내, 나에서 주어가 바뀌었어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어떻게 하셨다? 예, 주셨다. 내가 창조했다 해서 이제는 하나님이 주셨다 라는 고백으로 바뀌었습니다. 하와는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그 죄에서 돌이킨 것입니다. 돌이킨 거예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진 않지만 우리가 상상을 해보면, 하와의 입장에서 한번 상상을 해보면, 그렇게 자기가 내가 창조했다라는 그 아들 가인이 자신의 아들 아벨을 죽이는 그 처참한 일을 당하고 하와의 마음에는 큰 변화가 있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인류 최초의 살인, 인류 최초의 죽음, 그 죽음을 보며 이거는 상상이지만 하와는 아마 하나님께서 최초로 주신 경고의 말씀이 떠올랐을 것 같아요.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이 경고의 메시지. 다른 누구의 죽음도 아닌 자신의 아들의 그 죽음을 보며, 그리고 더 나아가 살인을, 살인을 저질렀지만 끝까지 가인을 포기하지 않고 돌이키게 하시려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보며 아마 그것을 보며 하와는 돌이켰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주셨다.
이렇게 죄에서 돌이킨 하와를 통해 하나님은 복을 다시금 부어주십니다. 우리 이십육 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그때에 비로소. 여러분, 이 표현에 주목하십시오. 그때에 비로소. 하와가 돌이키고 나서, 하나님과 되려는 그 죄에서 돌이키고 나서 그때에 비로소 사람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하나님을 다시금 예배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와의 가정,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섬기도록 부름받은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새 죄가 들어와 살인자의 가문으로 바뀌었고, 아니 그러한 가문으로 남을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다시금 복을 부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정으로. 왜? 하와가 죄에서 돌이켰기 때문에. 죄에서 돌이켰기 때문에. 하와가 죄에서 돌이킨 후 하나님의 복이 이 가정 가운데 다시 흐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죄에서 끝까지 돌이키지 않은 완고한 가인의 모습과 인류 최초로 죄를 범했지만 또 동시에 인류 최초로 죄에서 돌이킨 이 하와의 모습을 대조하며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죄에서 돌이킬 기회를 저버리는 완고함은 분명 하나님의 복을 가로막지만 우리가 죄에서 돌이킨다면 하나님은 그 가로막혔던 복을 다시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가인에게 찾아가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점점 어두워지는 세상 속에서 살고 있는 우리에게, 나도 모르게 세상을 따라가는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오늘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죄가 내 문 앞에 엎드려 있다. 죄가 너를 지배하려고 있지만 너는 죄를, 죄를 다스려라. 계속해서 경고하시고 우리에게 돌이킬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이러한 기회를 우리가 만약 저버린다면, 완고하게 계속 그 죄의 길을 간다면 하나님의 복을 우리가 다 누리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가 그 말씀 앞에 반응하여, 민감하게 반응하여 죄에서 돌이킨다면 가로막혔던 복도 하나님은 넉넉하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가인이 아닌 하와같이 죄에서 돌이킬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우리의 가정을, 또 이 나라를 회복하시리라 믿습니다. 죄에 대해 완고하기보다 죄에서 돌이켜 이 하나님의 복을 온전히 누리는 센텀영안교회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